안녕하세요. 뮤직 웨이브 색소폰, 색소폰 교육 방송입니다. 금일 강의는 뉴 애드립 팡팡 파트 투 사십오, 사십육 뜨거운 안녕 전주 dead spot 애드립입니다. 적용 코드는 A 마이너, D 마이너, 이 세븐이 되겠습니다. 교재가 없으신 분들은 강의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시고요. 교재가 있으신 분들은 교재를 보시고 공부하셔도 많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됩니다. 뜨거운 안녕 부분, 전주 부분 애드립입니다. 전주 부분, 모든 부분을 애드립하지 않고요. 처음 네 마디는 전주 음원을 듣고 다섯째 마디, 다섯째 마디부터 하나, 한 마디, 두 마디, 세 마디, 네 마디 애드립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페이지 사십오 페이지로 오시면 첫 번째 단계 chord tone 애드립입니다. Chord tone 애드립. 그래서 dead spot 애드립이 뭡니까? Dead spot. 이것처럼 멜로디가 길게 길게 끌어있는 부분들을 dead spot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코드는 A 마이너, D 마이너, 이 세븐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먼저는 뭐예요? 기본적인 chord tone, chord tone 애드립하기 위해서 chord tone 스킬을 하셔야 됩니다. New 애드립 한 파트 원. 코드는 A 마이너, D 마이너, 이 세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페이지는 이, 삼, 구 페이지가 되겠습니다. 네, 먼저 이 페이지 A 마이너 보시면 A 마이너 라도미, 라도미솔. 그래서 기본적인 라도미솔, 라도미솔 스케일이 충분히 되셔야 돼요. 그 다음 D 마이너, D 마이너, 레파라, 레파라도, 레파라도, 레파라도 스케일이 충분히 되셔야 됩니다. 그 다음 페이지 구 페이지 이 세븐 미솔 샵 C입니다. 이 세븐 미솔 샵 C래. 그래서 기본적인 코드 스케일이 충분히 되셔야 돼요. 미솔 시레, 미솔 시레, 미솔 샵 시레, 미솔 샵 시레입니다. 이 세븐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이 스케일 연습이 되셨다? 그러면 다시 파트 투로 가겠습니다. 파트 투로 오시면 파트 투로 오시면 이런 식으로 A 마이너, D 마이너, 이 세븐 lick을 충분히 연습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런 연습이 되셨다? 그러면 음원 한번 들어볼게요. 그래서 이런 그 간주, 전주 부분에 여러 가지 형태로 애드립 할 수 있어요. Chord tone, pentatonic 블루스, 뭐 available note chord scale도 있지만 오늘 배울 거는 chord tone하고 pentatonic 블루스 위주로 하겠습니다. 한번 음원 한번 들어볼게요. A 마이너 chord tone, D 마이너, 이 세븐.
이런 식으로 코드 톤으로만 애드립 한 겁니다. 보통 뜨거운 안녕 간주가 한 여덟 마디 정도 됩니다. 여덟 마디 동안 그냥 어, 서 있는 것보다는 네 마디 전주가 흐른 다음에 네 마디 정도는 애드립을 해서 멜로디까지 매끄럽게 연결하는 것도 좋을 거라 생각됩니다. 그 다음 pentatonic scale 애드립입니다. Pentatonic scale, 여기서 pentatonic scale, 그러면 A 마이너, D 마이너, E seven 기본적인 pentatonic scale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 페이지를 다시 파트 원으로 갑니다. 우리가 이 세븐에서는요 pentatonic scale이 없습니다. 어, major pentatonic, 이거는 이제 마이너 조성에 있는 pentatonic이기 때문에 여기선 pentatonic이 없기 때문에 그냥 코드 톤으로 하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마이너에서 나오는 보통 이걸 dominant seven이라고 합니다. Dominant seven. 또 이렇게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요. 그냥 아, 뜨거운 안녕 이 세븐에서는 pentatonic을 쓰지 않고 코드 톤을 쓴다. 그 정도만 알아두시면 됩니다. 그 다음 D 마이너, 레, 파, 솔, 라, 도. 기본적으로 레, 파, 솔, 라, 도, 레, 파, 솔, 라, 도 pentatonic이 충분히 되셔야 돼요. 스케일이 되지 않고서는 애드립하기 어려워요. 그렇지만 스케일도 여러분의 열, 열두 키로 외우라는 거 아닙니다. A 마이너, D 마이너, 뭐 E 마이너, B 마이너 우리가 제일 잘 쓰는 것만 하시면 돼요. 많이 쓰는 것만, 자주 사용하는 것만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다음 A 마이너 pentatonic, 라, 도, 레, 미, 솔, 라, 도, 레, 미, 솔, 라, 도, 레, 미, 솔. 연습이 충분히 되시고 충분히 연습이 되셔야 됩니다. 그 연습이 되셨다 그러면 여기 와서 릭 연습을 충분히 하셔야 돼요. 여기 보시면 다 pentatonic으로 되어 있습니다. 라, 도, 레, 미, 솔. 그쵸? 레, 파, 라, 레, 파, 솔, 라. 다 pentatonic 스케일이 되어 있습니다. 아, 이 세븐에서 아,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 이거는 이제 available note chord scale에서 pentatonic을 시킬 수 없어요. 그래서 어, 아까는 이제 코드 톤만 한다고 그랬는데 다시 한번 다시 들어가면 이 세븐에서는 두 개의 스케일을 쓸 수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코드 톤 스케일을 쓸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말은 어렵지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니에요. Harmonic minor perfect fifth down이라고 합니다. 이거는 A minor harmonic, harmonic minor에서 파생된 건데, 이제 강의를 듣다 보면 이제 일반인들은 되게 머리 아파할 수도 있는데 그냥 쉽게 생각하시면 미부터 해서 미까지 갑니다. 근데 세 번째 음에 샵을 붙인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냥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냥 아, E 마이너 E seven 스케일은 미부터 미까지 가는데 솔에 샵을 붙인다. 그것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이 스케일이 되셔야 돼요.
예. 그래서 이제 말은 어렵게 돼, 말은 어렵지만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그냥 쉽게 여기서 받아들일 거는 그냥 미, 파, 솔, 샵, 라, 시, 도, 레 그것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여기도 보시면 다시 파트 투에 오시면 이게 다 아까 harmonic perfect fifth down scale 미, 파, 솔, 샵, 라, 시, 다, 도, 레까지 다 썼죠. 그렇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들 애드립을 접할 때 애드립을 그러니까 뭐 막 다 이해하려고 하지 마시고요. 먼저는 강의를 많이 들으세요. 그리고 많이 따라 하시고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많이 듣고 많이 따라야 돼요. 한 번 듣고 다 이해하려고 하면 어렵습니다. 자꾸 공부하다 보면 알게 됩니다. 그러면 한번 음원 한번 듣고 한번 음원 한번 들어볼게요. A 마이너 pentatonic, D 마이너 pentatonic, 디 세븐, A 마이너로 끝났고, 예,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 거예요. pentatonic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예. 그리고 블루스 스케일. 그러면 여기도 블루스 스케일 연습해야 되겠죠. A 마이너, D 마이너, D 마이너 블루스, 레, 파, 솔, 솔, 샵, 라, 도. 이 스케일들이 충분히 되셔야 돼요. 스케일 연습이 되셔야 됩니다. 뉴애드립 팡팡은 한 번 끝나는 게 아니라 한 번 코드 톤을 한다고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반복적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 지금 강의는 강의가 많이 흘렀지만 일 페이지부터 차근차근 들으신 분들은 어렵지 않게 들으실 수 있고, 일 페이지부터 차근차근 공부하신 분들은 이, 이 강의가 어렵지 않을 거라 생각됩니다. D 마이너 되셨고, 그 다음 A 마이너 블루스, 라도레, 레샵 미솔 블루스 스케일이 충분히 되셔야 됩니다. 이 스케일이 되셨다 그러면 여기 있는 lick들을 해보시는 거예요. Lick. 여기는 A 마이너 블루스로 되어 있고 여기는 D 마이너 블루스로 했습니다. 이거는 이 harmonic minor perfect fifth down입니다. 말은 어렵지만 그냥 미부터 미까지 가는데 솔샵을 붙인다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처음에 여러분들이 하실 때 많이 부르시다 보면 이런 것들이 암기가 돼요. 많이 불러보세요. 이게 손이 갑니다. 어렵지 않아요. 많이 불러보세요. 많이 불러보면 어느 정도 이 블루스 스케일이 익숙해집니다. 제 말을 한번 믿어보시고 많이 불러보세요. 막 그러면 이게 손이 가요. 나중에는. 그래서 노래 전에 써 먹으면 아주 멋있게 됩니다. 실전 사용을 하셔야 돼요. 실전에 적용하셔야 됩니다. 그게 중요해요. 그러면 한번 음원 한번 들어볼게요. A 마이너 블루스, D 마이너, 디 세븐, 도레. 네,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다시 정리할게요. 노래라는 거는 노래 전주는 이런 식으로 정해져 있지만 우리가 코드 톤을 할 수도 있고 pentatonic으로 할 수도 있고 블루 스케일을 할 수도 있고 harmonic minor perfect fifth down이라는 스케일을 사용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제가 항상 강의할 때 말씀드리지만 이론을 너무 알려고 알려고 하지 마시고 먼저는 많이 따라해 보시고 하시다 보면 아, 이런 내용이구나, 이런 이야기구나, 이런 말이었구나 라고 이해가 가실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강의를 들으시고 꾸준하게 열심히 하시면 어, 누구든지 애드립을 잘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오늘 뜨거운 안녕 강의 영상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시간에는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